스컬핏 프리미엄 블랙 PPF 필름을 소개합니다.
왜냐면 그 전에 블랙 PPF들은 내구성도 떨어지고 광빨만 좋지 다른 기능들이 없었어. 우리는 이제 roofskin을 많이 하니까 어떤 게 좋다 나쁘다, 또 어떤 기능들이 필요하다 이런 걸 알잖아.
시공 전문가와 최고의 기술진이 만든 최고의 제품. 스컬핏 프리미엄 블랙 PPF는 랩핑보다 시공이 간편하고 성능은 높이면서 가격 부담은 낮췄습니다. 기존 블랙 PPF의 단점은 완벽 보완. 루프스킨부터 사이드미러, 필러까지 시공이 간편해졌습니다. 성능을 높여 단 2초 만에 스크래치 회복이 가능합니다. 랩핑지로 작업할 경우 변색, 황변, 갈라짐 등 시공 부작용이 있으며 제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차량 손상 및 시공 부위 착색이 발생하지만 스컬핏 블랙 PPF는 시공 모습 그대로 초광도를 유지합니다. 밋밋했던 내 차의 완벽한 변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초고광도 스컬핏 블랙 PPF 필름으로 가격 부담 없이 업그레이드된 내 차를 만나보세요.